후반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후반 시작하겠습니다. Good shot! Nice!
아, 따.
Good shot! Nice fade!
Good shot, good shot. 핀 빼고, 핀 빼고.
떨어지는 걸 봐줘야겠다.
Good shot!
아, nice.
Nice!
절대 안. 형님 너무 잘 치시는데 진짜.
Good shot.
살았다, 야.
와, 엄청 갔다.
살았다. 볼이 샥 살아서 올라간다, 막 하늘로.
와.
지금 형님 똑바로 보고 치실 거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하나 더 가요.
네. 돈 아니나? 온 들어왔냐고요? Nice.
2번 홀 파5 홀입니다. Good shot! Nice!
Good shot.
자,
아, 살짝 밀렸다.
아, nice.
Good shot.
nice!
Good shot. 똑바로.
아, 좀 짧았네.
저기죠, 형님.
3번 홀 파4입니다. Good shot, nice.
Good shot!
Good shot,
와,
아야.
nice.
오잘공. 이거 오잘공이다. Good shot!
좋네, 차가.
Good shot! 와. Good shot, good shot. 아, 너무 멋있다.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골인!
Nice. 버디죠?
네.
오!
Nice 버디.
감사합니다. 파3홀입니다. Good shot, nice.
좋아, 좋아. 딱 맞아, 딱 맞아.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Shot,
와, 이거 핀발. 핀발. 진짜로.
nice.
우와. Good shot. 핀발, 핀발, 핀, 핀. 이거 진짜 핀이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꼬린, 꼬린.
Nice.
나보다 반 잘랐네.
Shot.
프로님, 연버디 찬스. 딱, 너무 많이 봤다.
파4입니다. 피니시.
Good shot!
엄청 잘 갔다.
Draw.
우측.
아, nice.
Shot.
Good shot. 가운데 들어.
아이고, 넘었다.
그냥 두 판만 볼게, 일단. 왜냐면 너무 많이 보면 지금 이게 저녁에다가 이게 lie가 안 흐르거든.
나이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약했어.
더, 채가 더, 채가.
아, 까비.
Nice.
Nice 파.
Good shot.
T 우측으로.
아까보단 잘 쳤다. 아까.
Good shot.
아, nice. 아, 야, 이거 올라가는 거 아니야?
좋다, 이거. Nice.
형님?
Good shot.
아, nice.
Nice. 스트레이트.
티샷에 공이 없다고 생각하고 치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Good shot.
Good shot. 아, nice.
좋다.
너무 많이 봤지?
네, 맞아요.
아,
아, lie가 안 보여, 어두우니까.
그러니까, 라이가.
하나도 안 보이네. 우측 많이 봤어요, 형님. 오른쪽 많이. 더.
엄청 늘어지는구나.
그러니까 이거 세게 쳐야 돼. 그 옆라이라. 아, 이거 참 어려운 거야.
이쪽. 아, nice.
아, 이게 변별력을 그린에다 뒀다. 이 홀은 짧으니까.
아, 아깝다. 홀입니다. Good shot.
아, good shot.
Nice.
거리가 막혔는데, 이거는. 오,
싱글이 오버됐으니까 아까 오버돼서 이번에 스윙을 하라. Good shot.
아.
Good shot.
Good shot 핀발.
Nice, nice, nice.
Nice.
홀인원이다, 홀인원.
아우, 안전빵. <laughs> 아, 너무 안전.
Nice!
감사합니다. 마지막 홀입니다. 자, 5홀입니다.
아, 이게
피니시!
와, good shot.
아, 좋다.
피니시 하라니까.
좋아.
Good shot! Nice!
그래, 잘 맞은데.
Good shot.
걸렸어, 걸렸어.
아이고, 감겼다, 좀.
아, nice.
Good shot! Nice!
그냥 내가 아예 보여드릴 테니까 거리만 맞춰. 마크하시면서 기다리세요.
치고.
나이스!
Nice.
아! 아!
너무 세게 쳤네. 그게 맞고 나오냐?
이게 좀 걸으면 맞출 수 있죠, 네.
근데 희한하다, 형님.
Good shot! 갔어.
샷.
말렸다, 말렸다, 말렸다.
뭔 소리야? 볼.
아, 그게 뛰어요? 야야야! 어우, nice.
감사합니다. 야비.
아, 어프로치 잘
Nice.
나이스!
감사합니다.